자, 일단
그거 의사 처방약품임. 약국 거면 안 뿌리는 게 좋은데.
아, 괜찮아. 일단
그래도 무사히 잘 다녀오셨다니 다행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물결표 히히읒.
자, 약 일주일간 이 결속 아이돌 프로젝트에서 저희가 저번에 오프라인 오디션을 받고 이제 일주일간 방송하는 거를 모니터링을 토대로 이제 오늘 지금 이 시간 이후로 마지막 두 명이 정해집니다. 정해지면은 번복은 절대 없을 예정이고, 앞으로 저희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 건데요. 저희가 그리고 또 잘 해야 되는 이유가 있죠. 그리고 또 잘 되면 저기 또 항상 샵 김성태 씨가 숟가락 얹을 거라고 했기 때문에 아주 큰 이 홍보 효과를 가지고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이 지금 기존에 속해 있던 멤버들도 그렇고 저희가 좀 잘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두 명을 발표하는데 한 번에 발표하는 게 아니라 한 명씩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씩. 한 명씩 발표하도록 할게요. 자, 챔스 브금을 틀도록 할게요. 우리한테는 이게 챔스니까. 딱 두 명이에요. 두 명. 너무, 그리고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 드신 분들도 어쩔 수 없지만 너무 속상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활동하시는 일주일간 결속돌 카페를 많이 이용하신 걸로 아는데, 그 오프라인 통과하신 분들 앞으로도 이제 뭐 카페 그 자유롭게 봐도 되니까, 네. 올라오는 거 이제 뭐 오밥 뭐 이런 거 밥 식사하시는 거 편하게 올리셔도 되거든요. 그런 거 이제 같이 밥 뭐 먹는지 그 정도도 공유해야 되니까. 자, 첫 번째 멤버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5 밑줄 AO910님 구독 8개월.
첫 번째 멤버는 다들 아시다시피 바밍이고요. 네, 잠시만요. 자, 첫 번째 멤버는 다들 아시다시피 바밍이고, 그리고 랑코와 모카 이렇게 또 우리 친구들 또 있기 때문에 진짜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오밑줄 A 오창섭님 구독 7개월.
결속돌 네 번째 멤버입니다. 마냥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마냥씨. 네 번째 축하드립니다. 마냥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마냥씨. 축하드립니다. 마냥씨 저희 결속돌 같이 하게 됐고요. 자, 그리고 이따가 저희 기존 멤버들이랑 합격하신 분들이랑 잠깐 디스코드 얘기할 거기 때문에 잠깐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잠깐 짧게 좀 얘기하는 시간을 좀 가질 거거든요. 시청자분들한테도 좀 정식적으로 좀 인사를 좀 드리고. 마지막 자리입니다. 모든 건 저희가 공지를 올렸다시피 이제 뭐 앞으로의 그 방향성 그리고 성장 가능성, 뭐 노래 실력도 어느 정도 보고, 그러니까 골고루기 때문에 그런 골고루를 따졌을 때, 아, 우리랑 같이 갔을 때 얼마나 이 또 포텐셜이 있지 않을까. 마지막 멤버입니다. 저희 마지막 멤버 박중혁 아닙니다. 축하드립니다. 손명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coughs> 축하드립니다. 손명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심장박동 154 뚫었고요. 155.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자, 손명씨까지 요렇게 저희 결속돌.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자, 손명씨까지 요렇게 저희 결속돌.
측정기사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 바다 하트님.
아, 이거 선수 보호를 위해 잠깐, 네. 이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 잠깐 요렇게 총 5인으로 제가 함께 하게 될 거고요. 일단은 5명이서 모여서 간단하게 인사하고 뭐 자기소개하고 그 정도 시간을 가질 거고, 그리고 저도 지금 그 오플리 맵 제작이 이제 거의 마지막 제가 확인만 하면 되는 그거라서 아마 저희가 모이는 시간이 엄청 얼마 안 걸릴 거예요. 빠르면 아마 제가 애들한테 스케줄 물어보고 이번 주 내로 아마 모이지 싶습니다. 이번 주 내로 좀 모이지 싶고, 그렇게 일단은 저희가 디스코드를 한번 모일 건데, 잠시만요. 여기 디코가 다 있는 건가? 일단 디스코드를 한번 다 모여볼게요, 저희. 아, 진짜 혹시나 떨어지셨는데 저기 속상할 거예요. 하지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같이 또 일주일 동안 좀 저희 그 결속돌 그 오디션 보는 멤버로서 좀 같이 하게 돼서 좀 영광이었다고 꼭 제가 우리 멤버들을 대신해서, 우리 또 샌드박스 직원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좀 메시지를 좀 전합니다. 네, 다음에 꼭 기회 되면은 저희 또 뭐 게임이든 뭐든 꼭 불러주시면 제가 개그치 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뭐 안 하고 있으면, 네, 뭐 안 하고 있으면은 그렇게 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스코드를 가볼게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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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와.
와우!
와.
와!
와우! 와우!
나 심장이 너무 아파.
우와.
얘들아,
나도. 예.
네.
너네가 왜 심장이 아파?
그냥 떨리죠.
심장이 너무 아파요.
어? 오늘 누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마냥씨 오랜만이에요. 축하드립니다.
Hi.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밤맹이 휴방이었어?
<laughs> 네, 휴방입니다.
아, 내가
Hi.
안녕하세요.
어지러워.
와.
와.
와, 그러니까, 네.
여기 네 명은 다 친해?
아니, 네.
아, 저 마냥님이랑 말 디스코드에 처음 봤어요.
아, 처음 얘기하는 거야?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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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들 어색해하니까 나도 어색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뭐지?
안녕하세요.
모카야, 신입 받아라.
예. 아, 왔는겨.
<laughs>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일단
네.
성령 씨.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와!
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한다.
우리 이렇게 저희는 네 명이서는 비방으로는 얘기 몇 번 해본 게 다였고, 이제 요렇게 다섯 명이서 이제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야 되는 거 알죠, 여러분?
맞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사이좋게 지내야 되고 이제 뭐 이 내부적으로 좀 끼리끼리 친하게 지내고 저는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네,
예.
네.
네, 친할 거면 다섯 명 다 친했으면 좋겠고,
<laughs>
예.
물론 뭐 저도 적당히 같이 좀 친하게 지내면 너무 좋겠고, 아, 제가
네.
<laughs>
네.
선을 절대 넘지 않을 테니까 그렇게 좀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고, 일단 간단하게 저희 다섯 명이서 만난 이렇게 모인 거는 그 완전 처음이니까
예.
네.
간단하게 자기 소개를 일단 인사를 하는 걸로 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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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우리 첫째 바미가 인사할 거예요. 여러분 잠깐 기다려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결속돌 첫 번째 멤버 바밍이고요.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한번 <laughs> 고유바밍 하면서 이제 경험을 하고 왔지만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처음 하는 마음으로 오아님 잘 따라가고 멤버들이랑 행복하게 꿈을 위해서 달리는 열심히 하는 그런 멤버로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바밍이었습니다.
와.
네.
다음 누구 할 거야?
다음 모카.
너 뭔데? 아, 싫은데 랑코 네가 먼저 해.
왜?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랑쿠입니다. 네, 저는 일단은 5명 완전체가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여러 재밌는 것들 많이 하고 무엇보다도 오래오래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오케이.
와.
막내 지켰다.
자, 그리고 모카.
다음 모카! 안녕하세요. 저는 모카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시키는 거 다 잘합니다. 저한테 시켜만 주시고 불러만 주시고 앞으로 저랑 계속 친하게 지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